안녕하세요. 필라N요가 한금지입니다. 오늘은 하체관절 독소 빼기 동작입니다. 임신 전에 몸의 관절을 튼튼하게 관리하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임신을 하면 릴렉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몸의 모든 인대와 관절이 유연해집니다. 관절이 탈나기 쉬운 상태가 되는 것이죠. 관절에 힘이 없는 것과 이완하는 것의 구별이 필요합니다. 힘이 없는 관절은 늘어난 고무줄과 같아서 의도적인 이완이 필요한 오늘 동작입니다. 하체 관절 독소 빼기 시작하겠습니다. 엉덩이 밑에 방석으로 높여서 척추 바로 세우고 두 다리 앞으로 펴줍니다. 발가락 당기고 밀기 십 회. 양손은 엉덩이 옆에, 마시며 발가락 몸쪽으로 당기고 내쉬며 발가락 밖으로 접고 마시며 당기고 내쉬며 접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목 당기고 밀기 십 회. 마시며 발목 당기고 내쉬며 밀고 마시며 당기고 내쉬며 밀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목 회전 십 회씩 두 발 같이 같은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발 골반 너비 다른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 허벅지에 왼발 올려서 손 발가락 깍지 끼고 오른쪽으로 십 회 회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꾸어서 왼 허벅지에 오른발 올려서 손발가락 깍지 끼고 오른쪽으로 십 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발 앞으로 무릎 관절 수축 오 회씩. 오른 무릎 구부려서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고 내쉬며 무릎 관절 당겨서 수축하고 마시며 늦추고 내쉬며 수축하고 마시며 늦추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왼 무릎 구부려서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고 내쉬며 무릎 관절 당겨서 수축하고 마시고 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무릎 관절 펴기와 회전 오 회씩. 오른 무릎 들어서 허벅지 뒤에서 깍지 끼고 내쉬며 뒤꿈치 밀며 무릎 펴주고 마시며 늦추고 내쉬며 무릎 펴주고 마시며 늦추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허벅지 밑에서 팔꿈치 접고 무릎 관절 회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꾸어서 왼 허벅지 뒤에서 깍지 끼고 내쉬며 뒤꿈치 밀며 무릎 펴주고 마시며 늦추고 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팔꿈치 접어서 잡고 무릎 관절 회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를 펴줍니다. 고관절 회전 오 회씩 오른발을 왼쪽 고관절에 올리고 왼손으로 발을 당기고 내쉬며 무릎 바닥으로 누릅니다. 마시고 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고관절 회전입니다. 무릎 아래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꾸어서 왼발을 오른쪽 고관절에 올리고 오른손으로 발을 당기고 내쉬며 무릎 바닥으로 누릅니다. 마시고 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무릎 아래 잡고 고관절 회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다리를 펴줍니다. 무릎 바닥으로 내리기 오 회씩 발바닥 맞닿게 앉습니다. 양손으로 발 잡고 무릎을 바닥으로 빠르게 척추 늘리며 무릎 바닥으로 천천히 내리고 마시고 내쉬며 무릎 바닥으로 마시고 셋, 둘, 넷, 둘, 다섯. 척추를 늘립니다. 둘, 비틀기 오 회씩. 왼손은 발을 잡고 오른손 엄지는 꼬리뼈 부분에 내쉬며 오른쪽으로 비틀고 마시며 늦추고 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바꾸어서 오른손은 발을 잡고 왼손 엄지는 꼬리뼈 부분에 내쉬며 왼쪽으로 비틀고 마시며 늦추고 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등을 바닥으로 드러눕습니다.
다리 스트레칭 이 회씩 오른발 왼손 스트랩 잡고 내쉬며 왼쪽으로 내리고 마시며 들어서 내쉬며 왼쪽으로 마시며 들어서 오른손으로 스트랩 잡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내리고 골반 기울어지지 않도록 마시며 들어서 내쉬며 오른쪽으로 마시며 들어서 내립니다. 왼발 오른손 스트랩 잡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내리고 마시며 들어서 내쉬며 오른쪽으로 마시며 들어서 왼손으로 스트랩 잡고 내쉬며 왼쪽으로 내리고 마시며 들어서 내쉬며 왼쪽으로 골반 기울어지지 않도록 마시며 들어서 내립니다. 팔 옆으로 펴서 무릎 구부려 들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들어서 내쉬며 왼쪽으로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만 내립니다. 마시며 들어서 내쉬며 오른쪽으로 마시며 들어서 내쉬며 왼쪽으로 마시며 들어서 아래로 내립니다. 팔다리 쭉 펴서 이완합니다.